제칠십사 회 순국선열의 날 기념식이 오늘 서울 효창공원 내 백범김구기념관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기념식에는 정홍원 국무총리를 비롯한 원로 애국지사와 독립유공자 유족, 독립유공단체장, 각계 주요 인사 등 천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정 총리는 이날 기념식을 통해 최근 일본의 일부 지도자들이 과거 군국주의로 회귀하려는 언동을 보이고 있다며 역사의 진실 앞에 겸허한 자세로 돌아올 것을 촉구했습니다.
역사는 오늘의 토대이며 미래의 거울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때일수록 우리는 선열들의 숭고한 헌신을 되새기며 한마음 한뜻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서 청소년들이 올바른 역사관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이날 행사에는 강영대, 강영상 형제 등 새로 공적이 확인된 스물아홉 명의 독립유공자에 대한 포상이 실시됐습니다. 기념식은 순국선열의 날 약사보고, 기념공연, 독립유공자 포상, 순국선열의 노래 제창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너희들은 돌아가서
천지TV 김미라입니다.
각각 모두 나라의 책임을 지고 국민된 의무를 다하여.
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티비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